트위터에 어떤 분이 한동훈에 대해서 메모를 적었어요. 남 핸드폰 뺏어 탈탈 털고 지 핸드폰 비번 꽉 잠그고, 남 포카는 다 범죄인데 지 특활비 휘발시키고, 남 학력은 탈탈 털고 지 딸 논문 대필 눈 감고, 야 이 썩을 놈아, 남의 똥은 배설물이고 니 똥은 황금똥이냐. <laughs> 이렇게 한동훈에 대해서 어, 영상 편집을 하고 있었는데 어, 갑자기 조국 대표님께서 중대한 발표를 하셨어요. 한동훈 특검법, 한동훈 특검법을 어, 발의하겠다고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이십이 대 국회 첫 번째 행동으로 한동훈 특검법을 발의하겠습니다. 정치검찰의 고발사주 의혹, 윤석열 검찰총장 징계 관련 의혹, 딸 논문 대필 의혹 사건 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 이른바 한동훈 특검법을 발의하고자 합니다. 특별검사의 수사 대상은 첫째, 손준성, 김웅 등이 윤석열, 한동훈의 지시를 받아 유시민, 최강욱, 뉴스타파 기자 등을 피고발인으로 하여 제기한 고발사주 의혹에 대한 공무상 기밀 누설, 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사건. 둘째, 윤석열 총장 정직 이월 징계 취소 소송 항소심에서 정당한 이유 없이 대리인을 교체하여 항소심 패소를 초래하고 나아가 윤석열 대통령의 이익을 위하여 상고를 포기하였던 의혹에 관한 직권남용 및 직무유기 사건 등 사건. 셋째, 한동훈의 딸 알렉스한 논문 대필, 해외 웹사이트 에세이 표절, 봉사활동 시간 이만 시간으로 부풀려 봉사상 등 수상, 전문 개발자가 제작한 앱을 직접 제작한 것처럼 제출 등을 실행했다는 의혹에 관한 업무방해죄 등 사건. 넷째, 앞선 세 가지 의혹 등과 관련된 수사 과정에서 인지된 관련 사건 등입니다.
브이오에이, 그 Voice of America라는 천구백사십이 년 설립된 미국 국영 방송국이 있죠. 미국, 아시아, 아프리카, 동남아, 유럽 등 그쪽에 알리는 국제 방송국입니다. 윤석열에 대해 보도한 적이 있는데 역대 정부에서 언론을 얼마나 억압하고 탄압했는가 하는 기사를 이천이십삼 년 말에 보도한 적이 있습니다. 조 바이든을 만난 뒤 핫 마이크 사건이 있었죠.
교수의 새끼들이 승인 안 해주고 반지는 쪽팔려서 교수의 새끼들이 승인 안 해주고 반지는 쪽팔려서.
미국에서도 바이든을 뭐 사생아, 바보, 멍청이, F 이렇게 말했다는 기사가 있었는데 Voice of America에서 자체 조사를 해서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이천팔 년 이명박 정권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어, 약 일곱 건의 명예훼손 사건이 있었고요. 박근혜 정권은 한 개 많은 여덟 개, 문재인 정부는 가장 낮은 네 건이었고요. 그렇다면 윤석열 정부, 이제 이 년 된 겁대가리 없는 윤석열 정부, 불과 이 년간 열한 건의 언론을 향한 명예훼손 사건이 있다는 결과를 내놨습니다. 벌써 열한 개를 기록했으니 임기 뭐 다 채울 리는 없겠지만 만약 다 채운다면 뭐 한 이십 개 정도 채우겠죠. 그럼 기네스북에 오를 추세입니다. 정말 겁대가리 없죠. 그러면서 한국언론인협회 회장인 김동훈 회장의 인터뷰를 인용하면서 윤석열 시대에 언론이 느낀 압력은 엄청나다, 이런 인용 보도를 했고요. 협회조사 한국 언론인의 육십삼 퍼센트가 윤석열 정권에서 언론의 자유가 악화되는 걸 느꼈다. 그리고 주요 관심사는 검찰 수사팀의 전례 없는 압수수색 급습, 뉴스타파 기자들의 집과 사무실을 급습했다는 내용까지 보도하면서 윤석열 정권을 아주 신랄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저 그래프는 윤석열이 대한민국에서 얼마나 독재를 헤쳐먹고 있는지 전 세계에 알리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채상병 외압수와 홍범도 장군 흉상 철거 논란이 있었던 이종섭 장관, 난리가 아니죠.
왜 이렇게까지 해야 돼?
공수처 출국 금지를 뚫고 빤스런해서 논란인데, 한심하게도 외교부에서 출국 금지를 뭐 수사 기밀이라 몰랐다 뭐 이렇게 변명했죠. 법무부는 이종섭 출국 금지를 해제하고요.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한 정부예요. 그런데 호주에 국방 전문 기자가 있는데 앤드류 그린이라는 기자가 있어요. 채상병 외압수사 관련된 이종섭 장관을 출국 금지시켰다라는 기사를 트위터에 먼저 올렸고요. 호주 기자가 알고 있다는 것은 호주 정부도 출국 금지된 사람이 호주의 대사로 임명되고 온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검색을 해보니까 역시나 호주 에이비씨에서 바로 기사를 작성했습니다. 타이틀이요. 이종섭은 국내 부패 조사에도 불구하고 호주로 떠나다. 이종섭은 부패 조사에도 불구하고 대사로 임명하기 위해 호주로 왔다. 채상병 죽음에 대한 한국 해병대 조사를 조작했다는 혐의를 조사 중이다. 민주당이 부패 조사실에 형사 고소를 제기할 것이다. 뭐 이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이종섭 어딜 도망가냐 현수막 들고 있던 민주당 의원들 있었죠. 그 사진까지 첨부하면서 대대적으로 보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호주 교민들 역시 호주 대사 규탄 대회를 열고 있죠. 호주 정부는 국가 관계를 생각해서 아무 조치를 하지 않겠지만 호주 언론은 좀 다르다고 생각되는데 호주 언론에서 적은 문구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씨가 법무부에 로비를 하여 출국 금지를 풀었다. 이렇게까지 보도를 하고 있어요.